선배님, 저 과외 좀 해주세요.
그래, 무슨 과외가 필요해?
안녕하세요. 튜터캠퍼스 인터뷰 튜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재활의학 교실에서 생체공학 협동과정 3학기 차인 황지희입니다.
한복 미인대회에 입선하셨던데 축하드려요. 본인이 예쁘다는 걸 언제부터 아셨나요?
사실 예쁘다는 거는 실감을 하지는 못하고 있고요. 주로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다 되게 좋으신 분들이셔서 좋으신 분들이신 만큼 저를 좋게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연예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오신 적도 있으신가요?
네. 재작년에 한번 왔었고요. 직접 제작진분들과 미팅까지도 진행을 했는데 제가 원하는 방향이랑 제작진분들께서 원하시는 방향이랑 조금 차이가 있어서 출연하지는 않았습니다.
지성도 겸비하셨는데요. 호주의 최상위권 대학교인 시드니 대학교를 졸업하셨는데 어떻게 가시게 되었나요?
일단은 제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다 싱가포르에서 졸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11학년 때 SAT를 보고 12학년 때 A레벨을 봐서 그 점수 결과를 가지고 이제 시드니 대학교 의과학과로 진학을 했습니다.
그러면 시드니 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어떻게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지원을 하시게 되었나요?
제가 의과학과를 전공을 하다 보니까 연구 쪽에서 경험을 좀 많이 쌓게 되었어요. 특히 대학교 1학년 말부터 랩실 연구 경험을 쌓았고 학회도 여러 군데를 갈 수 있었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좋았던 경험들을 토대로 대학원 진학을 마음먹었던 것 같습니다.
외국 대학교와 국내 대학교의 차이점 같은 게 있을까요?
물론 이제 저희가 학사랑 석사를 비교해서 다소 inaccurate한 부분이 있겠지만 호주 시드니 대학교에서는 저희가 lecture 시스템, 강의 시스템이랑 튜토리얼 시스템이 같이 병행이 됐어요. 그래서 강의를 듣고 나서 같은 주에 뭐 교사 혹은 이제 강사진 혹은 교수진들이랑 저희가 소규모로 1대 다 discussion을 할 수 있는 경험들이 있었고, 뭐 연세대랑 시드니 대학교의 공통점인 아마 문화 교류가 정말 활발히 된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뭐 아시아 계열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많이 오고, 뭐 미국 쪽에서도 많이 오고, 혹은 아프리카 쪽에서도 많이 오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경험이라고 봅니다.
대학원에 합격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아, 네, 물론이죠. 아무래도 영어 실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토플이나 토익 점수가 있으시다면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 대외 활동이 조금 있으시다. 뭐 예를 들어서 학회를 다녀오셨다. 거기서 포스터 발표를 했다. 혹은 랩실 경험, 특정 랩실에서 이런 경험을 쌓았다. 이런 스펙 관련 된 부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원 공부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네. 물론 학부 때보다는 덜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꾸준히 계속 이제 강의 놓치지 않고 빼먹지 말고 꾸준히만 하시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연구 분야가 무엇인가요?
관심 있는 연구 분야. 저는 지금 재활의학 교실에 있다가 보니까 주로 마주하게 되는 환자분들이 파킨슨, 뇌성마비, 그리고 뇌졸중 환자분들이신데요. 이분들의 데이터를 가지고 논문을 작업하고 있어요. 네.
우리 학교 혹은 학과 최고 아웃풋은?
학교 최고 아웃풋 아마 월클라인 봉준호 감독님 그리고 오은영 박사님이신 것 같습니다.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가장 존경하는 인물, 아무래도 제 사촌 이모신 것 같은데 제가 지금은 마음속에 묻어뒀고요. 이모께서는 되게 전형적인 의사상이셨어요. 이타주의에 바쁘신 와중에도 자원봉사 많이 가시고 그리고 항상 본인보다 환자들을 먼저 생각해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자신의 장점 세 가지를 말한다면?
제 장점, 일단 밝은 성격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대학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좀 우울해지기도 하고 아니면 정체되어 있는 시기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조금 밝은 성격 자체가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승화시키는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두 번째는 꾸준함. 대학원이 늦어지면 3년, 4년, 5년까지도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긴 시간을 희망을 잃지 않고 열정 잃지 않고 쭉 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준 꾸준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장점은 사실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있죠. 일단 저는 학부 때는 해부학 시험을 보는데 특정 근육이나 그런 거를 맞추는데 딱 30초를 주셨어요. 30초를 주시고 땡 치면은 이제 다음 부위로 넘어가야 돼가지고 그렇게 시험을 보는데 좀 PTSD가 올 것 같더라고요. 연세대학교에서는 되게 풍경이 좋잖아요. 그래서 뒷산 산책을 조금 자주 했습니다. 이제 점심 먹고 배부르니까 소화시킬 겸 많이 돌아다녔죠.
학교 주변 최고 맛집은?
학교 주변 최고 맛집! 저는 양식파입니다. 그래서 양식은 식탁 자주 갔고 또 일식은 아키라고 해가지고 거기는 이제 사케동이 정말 맛있어요.
학교 다니면서 이게 정말 힘들었다고 할 만한 게 있었나요? 또 극복 방법은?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학부도 그렇고 석사하면서도 그렇고 저희는 이제 자기주도적 학습을 해야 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어떤 논문을 읽어야 되고 얼만큼 내가 깊게 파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프로토콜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혹은 교과서가 따로 있는 게 아니어서 많은 논문들을 읽고 여러 분야의 논문들을 읽고 이런 것들을 하나씩 종합해서 중요한 부분들을 내 연구에 좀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조금씩 생길 수 있습니다.
학비 부담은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가요?
학비 되게 좀 민감한 문제죠. 학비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교내 장학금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 특히 우수 연구, 우수 성적 이 두 가지를 아마 2년 내내 계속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적지 않은 금액이다 보니까 충분히 등록금 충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교내 장학금도 저는 모르겠지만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꼭 지원하셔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튜터 캠퍼스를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튜터 캠퍼스는 제 지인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 이러면서 한번 물어봤었는데 그때 이제 추천을 해주셨던 플랫폼입니다.
튜터 캠퍼스에서 내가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임상의학 분야를 공부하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임상의학 통계 혹은 뭐 데이터 사이언스 아니면 AI에 조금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큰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튜터 캠퍼스에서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게 있다면?
네. 저는 일단 영어 부분에서는 자소서를 쓰던 아니면 연구계획서를 쓰던 혹은 해외 대학원에 진출하고 싶으시다면 그런 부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뭐 국내 대학교에서 이제 대학원 입학뿐만 아니라 장학금을 딸 때 연구계획서, 자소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많이 도와드릴 수 있고, 전공 같은 경우는 제가 의과학과를 나와서 일반 생리학, 일반 생물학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일단 내년까지 일저자로 좋은 저널에 임팩트 팩터가 높은 SCI급 저널에 한번 투고를 해보자 합니다.
미래의 너에게 한마디?
뭐든 꾸준히 열심히만 하면 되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잘하고 있어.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